엔젤님 엔딩 드레스를 봤던 왁굳님의 썰?
어, 저 왁굳님 궁금한 거 있어요.
네.
드레스 입은 거 봤을 때 약간 설렜나요?
네.
처음 딱 봤을 때?
어...
왜 드라마에서 나오잖아.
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이게 그러니까 음, 아 뭐라 그래야 되지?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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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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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고 아니 그게 아니고 이게
대답이 늦어.
너무 오래됐어. 그리고
아니 그게 아니고 우리가 이게 사회적 기조 자체가 지금 살짝 아니 그러니까 뭐라
좀 사회적 기조에 관심이 많으시구나.
아니, 아니. 아니 아니 아니
그냥 이쁘다고 하면 되지.
아니 그게 아니고 그 어 그런 사실 우리나라에 뭐야 그 어 아 나 좀 이거 아 이거 너무 길게 얘기해야 되는데.
아니 이거 이게 왜 긴 거야? 아 그냥 이뻤어. 어 너무 아름다웠어. 천사 같았어. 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?
아, 너무 티엠아이인데 이거. 음.
혀, 혀 그냥 혀.
어, 그 어, 우리나라에 원래는 결혼할 때 웨딩드레스가 없었잖아요.
한 판 더 하면 되죠.
조선시대 때.
아, 저 그때까지.
어.
그쵸.
거기서부터 시작이야?
그러니까 이게 불과 연애라는 개념이 생긴 것도 인류 역사에 불과 백 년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야.
아니 조선시대 때 태어나셨냐고요.
어.
네.
그리고 이제 조선시대 때 이제 한복 입고 결혼했단 말이야.
왁굳님. 태어나시지도 않았던 조선시대 얘기가 왜 나오냐고요.
그래서 이제 그래서 그런 그래서 이제 웨딩드레스를 보고 설렌다.
그쵸.
이제 이런 게 이제 언제 나왔냐면은 그렇게 이제 드라마 막 구십 년대 드라마 막 이런 이런 때 이제 막 슬슬 막 우리도 막 웨딩드레스 입고 막 결혼하고 막 서양식으로 막
어떻게든 회피하려는 무기.
아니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입었잖아요. 그럼 그냥 좋은 거지.
양복 입어버리고 막 이런 거 이제 대중화되면서 이제 막 드라마나 이런 데서 그런 게 나왔단 말이야. 근데 요즘에는 워낙 패션이나 이런 게 워낙 발달했잖아. 그러니까 옛날에는 평소에 후줄근하게 입고 다니다가 어 그냥 결혼하는 날 진짜 비싸고 고급진 옷 한번 입어보고 그걸 가지고 이제 그게 드, 그런 기조가 형성된 건데 요즘에 뭐 인스타니 뭐니 해가지고 막 명품도 입고 해가지고 하도 화려하고 모든 그런 것들이 다 발달됐기
아.
그런가?
때문에 항상 설렌다.
웨딩드레스
어 항상 어.
아.
아니
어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
아니, 이 얘기를 하려고.
이 형 얼마나
항상 이제 옷이 이쁘잖아 요즘에 다. 뭐 드레스만 이쁜 게 아니야. 뭐 원피스도 요즘 잘 나오고 다 이쁘단 말이야.
아, 그 웨딩드레스만의 파괴력이 좀 없어졌다 이런 거네.
형 그래서 항상 설렌다.
무뎌져가지고.
그러니까 이제 조금 이제 그냥 음, 어 그래서 이제
쇼츠. 와, 쇼츠가 야무지네. 쇼츠 하나 만들었네.
굳이 막 그 그 웨딩드레스가 막 초, 막 그런 무적 필살기 막 이런 수준의 시대가
키키키키키.
음, 다, 다 좋다. 다 좋다. 아, 근데 확실히 그런 건 있는 것 같아. 웨딩드레스는 평소에 안 입잖아. 근데 정장은 남성분들 꽤나 입으시잖아요? 뭔가 뭐 여러 가지 뭐, 뭐 그런 게 있을 때.
와 이십일 개월.
음. 그래서 난 솔직히 정장을 보고서는 아무런 생각이 안 들 것 같아. 근데 웨딩드레스는 좀 생각이 날 것 같아. 웨딩드레스는 드레스잖아. <laughs> 평소에 드레스를 입진 않잖아. 근데 왁굳님과 비슷하게 어... 정장을 보면은 어? 멋있네 라고 생각하긴 할 것 같아.